세방왕불 화엄경 왕복서라.
자, 시작합시다. 입성스님 어디 바쁘신가 봐. 들어오세요. 시작하겠습니다. 37페이지. 아까 지난 시간에 조금 하다 말았는 부분이 있어요. <clears throat> 작시 사이에 우요업을 하야 양 종족 하입 종족하입 하시니, 그렇게 꺼내야 되겠네요. 작시 사이에 우요업을 하야 종족하입 하시니라. 이러한 일을 짓고 나서 어쩌겠다는 것이냐? 부처님이 오른쪽으로 돌고 발밑으로 들어갔다. 발밑으로 들어갔다. 이 말은 이불소행이라. 부처님께서 행하신 발을 다시 밟고 따라간다. 거기서부터 비로소 정입할 수 있다, 깨달을 수 있다고 하는 연유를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근본적으로 부처님으로부터 모든 불법이 유출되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현화표의라. 그리고 연꽃을 나타내서 뜻을 표한다. 이시 불전에 유대연하가 혼련 출연하니 기하가 구유십종장음하야 일체연하에 소불렁의 소위 중보 간착으로 이위 기경하며 만이보왕으로 이위 보장하며 법계 중보로 보자 기업 향만이로 이자 기수하며 염부당금으로 장엄기대하며 묘망부상하야 강색청정하 일념중에 시연무변제불신변하며 보능 발기일체음성하며 마니보왕이 영현불시 음성 중에 보능연설일체보살의 소수행원하시니라. 그때에 부처님 앞에 큰 연꽃이 홀연히 출현했다. 큰 연꽃이 홀연히 출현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증명하실 분 앞에 우리 앞에 연꽃이 출현한 것은 별 의미가 없는 것이라. 중생 앞에, 누구 앞에? 부처님 앞에 연꽃이 출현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완전한 진리다, 이런 뜻이고, 이 연꽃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마니로 장엄되고 금으로 장엄되고 또 향기로 장엄이 되고 법계용과 보배로 장엄이 되었으니까 화엄이라. 연화 장엄, 연화장 세계의 조화장엄 대법률이라. 연꽃이 화엄의 세계가 펼쳐진 것은 왜 그런고 하니, 화엄은 인가가 동시라. 우리 흔히 차꽃을 얘기할 때는, 다하를 얘기할 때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차는 꽃과 열매가 화실이, 차밭에 가보면 어떻습니까? 꽃이 필 때 작년까지 달려있던 열매가 1년 동안 계속 기다리고 있죠. 화실 상봉이고, 원래 또 꽃이 지고 나면 색이 파랗게 이제 열리고 꽃과 열매가 서로 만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연은 어떻습니까? 연화는 예? 화과 꽃과 열매가 어떻게? 화가 동시르라. 이런 말들은 화와 음이 동시다 이 말이죠. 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십바라밀을 신행해서 84,000 보현보살의 만행무궁 원력의 보현행원의 화요. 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엄지 극가라 두 개의 장음이 되는 마지막 지극한 열매, 그 이엄지 극가라 두 개의 엄중한 장엄이, 완전한 장엄이 이루어지는 과가, 결과가 있는데, 그것을 하나는 지혜라고 하고 하나는 복덕이라고 하죠. 지혜는 자리적인 입장이고 복덕은 이타적인 입장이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엄지 극가를 성취하셨다고 해서 기불 양족존이라고 하죠. 그래서 연꽃은 꽃과 열매가 인과가 동시에 출현하는 것도 동시에 출현하지만은 그 연꽃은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많죠. 우리가 그거 절에 이렇게 옛 분들이 수미단 같은 거 해놓으면 보면은 연잎이 싹 피가 있는 것도 있죠. 그죠? 확 피가 있는 거. 이제는 이제 우리가 화엄을 이 정도 본다 이라면은 꽃만 볼 것이 아니라 연잎을 볼 수 있는 이제 힘이 생겨져야죠. 올 여름부터는 이제 7월쯤 되면은 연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음력으로. 연잎파리를 보는 것은 연밭에 가서 제가 한번 자세히 이렇게 청도 여기 유호연지인가요? 그런데 가서 이렇게 보면은 얕은 물에는 연꽃도 잎도 작고 줄기도 가늘고 약합니다. 근데 저기 깊은 데 있는 거는 잎도 넓고 대공이도 굵고 꽃도 큽니다. 그리고 연잎이 이렇게 큰 게 하나에다가 꼭 꽃대가 몇 개씩? 한 개씩 올라와 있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종류에 따라서 하나에 두 개, 세 개든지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귀한 것은 그렇게 연잎 큰 거 하나에 줄기 하나가 박혀가지고 그 연꽃 꽃대가 하나 올라와서 꽃이 핍니다. 수미단 같은 데 꾸며놓은 데 보면은 이렇게 꽃이 이렇게 몽우리 져가 있는 것을 함이라고 합니다. 함. 초도 밑에다 함자 쓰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펼쳐져 가는 것을 부라고 합니다. 부. 부함이라 하죠. 수미단, 절에서 벽화 같은 그림을 그리면은 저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반드시, 연꽃이 저기 다, 전년은 수년이네. 수련이네. 그죠? 아주 수련회를 하는 중에 와가 있더구만. <laughs> 죄송합니다. 전년이 수련이구만. 그러니까 연잎파리도 합장하듯이 요렇게 오므려 핍니다. 그죠? 아시지요? 연잎파리 요렇게 피가지고 요런 그림이 있습니다. 양쪽에. 그래서 쫙 피면 동그래집니다. 완전히 동그랗게 되고, 곧 그 이파리 중앙으로는 그 숨통이 있죠. 숨통이. 그리고 연뿌리는 바깥으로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9개 구덩이 송송송 뚫혀가 있고 중간에 하나 뻥 뚫혀가 있죠. 이리 간지한다 그러죠. 이리 간지한다고. 그럼 제가 한 번씩 강의할 때 말씀드렸는데 그 연뿌리부터 시작해서 겉은 이렇게 외직 강직하게 생겼지만 속은 법성이 공한 것처럼 텅 비가지고, 예, 공적 영지라. 그러면서 텅 비가 있고 하면서 내외가 소통이 되면서 물이 적시더라도 물에 절대 연잎파리가 젖어들지도 않고 꽃이 요렇게도 피고 펼쳐진 것도 있고 피는 것도 있고, 이거 생멸의 인연의 끝이 없는 것을 얘기합니다. 오므린 것도 있고 피는 것도 있고, 피는 것은 이미 신진대사라해서 없던 것이 생겨지는 것이 대요, 있던 것이 사라진 것이 시들 사자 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우리가 입으로 먹지만은 좀 있으면은 또 배설도 하고 배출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죠? 끊임없이 신진대사가 이루어지듯이 삼라만상의 그런 재행무상 속에서 이제 흘러가는 것을 그림 속에서 표현해 놔야 되는데, 저거는 뭐 이렇게 헐쩍 핀 것만 보고 널브러져가 있는 거 보지만은 이제 돋아나는 거는 표현 안 해놨어요. 우리 절간에는 생주, 이멸, 성주, 개공, 생노, 병, 사 이렇게 자세하게 언급을 하죠. 그거는 관찰하는 힘이 있는 사람한테 그렇게 보이는 거죠. 괜히 또 저거 그린 양반을 또 욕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저렇게 그리려면 연잎파리도 이렇게 오므라져가 이제 막 피는 연잎도 있어야 되고, 그죠? 꽃도 피는 꽃도 있어야 되고, 다 핀 꽃도 있어야 되고, 피는 꽃도 있어야 되고. 그 사진도 이렇게 잘 찍고 하는 사람들이 보면 더하는 게 아니고 빼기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뭘 여기서 빼야 될까? 인물 안 되는 사람들 좀 빼고, 배경 안 되는 거 빼고, 빼는 게 이게 사진이 잘 찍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우리도 여러 가지 잡생각을 많이 붙이는 게 화엄경을 잘 보는 게 아닙니다. 잡지식을. 저는 경전을 보다가 막히면 책을 안 봅니다. 여기 자꾸 저기 자꾸 찾는 것이 아니고 차라리 걷습니다. 걸어. 그럼 그 한 기절이 계속 내 발걸음하고 더불어서, 예, 또 내 생각하고 더불어서 같이 걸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화엄경이 걸어가는 거죠. 같이. 그러면은 경전이 이제 재미가 있고, 마치 이 찰떡만 먹어도 맛있는데 조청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 찰떡에다가 조청 찍어 먹듯이, 비단만 봐도 좋은데 비단에 수놓듯이 자기의 생각이 결국은 이 화엄경을 꾸미고 인생을 꾸미는 게 돼야지. 그러니까 생각이 잡념으로 뭉쳐가지고는 저렇게 퍽 퍼져가는 안 됩니다. 뭐하다 그까지 가버렸네. 하여튼 각설하고 남 욕했으니까 남 욕한 갑으로 요거 한번 저기 오늘 나눠드릴 유인물 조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지난 시간에 중치간 광명하고 오늘은 뭐 했습니까? 미간 백호 광명을 했죠. 그래서 우리 방광의 의미를 한번 짚어보는 의미로서 해가지고 제가 광명이라고 하는 것을 좀 나눠드렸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광명은 광과 명을 가르치는 말이다. 광이라고서는 아타파요, 명이라고서는 아로카라고 한다. 이것은 12현색 가운데에 두 가지 색깔에 해당한다. 12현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2현색은 다음 2페이지에 보십시오. <clears throat> 자, 저희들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흔히 뭐 잘 아시겠지만은 현색은 나타날 현자에다가 빛색자입니다. 현색이 있습니다. 현색이라고 하는 이와 같이 빨갛고 노랗고 이렇게 이와 같은 것이 이제 색깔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형색이라고 있습니다. 형색은 저는 뭐 키가 한 1m 80좀 되니까 키가 <laughs> 80 좀 넘으니까 크고 또 작고 뭐 두껍고 얇고 뭐 희고 끊고 뭐 희고 끊고는 현색에 해당하겠습니다만은 대소 크고 작고 모나고 둥글고 대소 방원 장단 이와 같은 거 있잖아요. 길고 짧고 가볍고 무겁고 요런한 것은 이거 저기 형색이라고 합니다. 모양 형자 있죠? 형색 그리고 현색, 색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표색입니다. 보십시오. 제가 섰습니다. 앉았습니다. 이렇게 흔듭니다. 이게 이제 행주자와 어묵동정, 그죠? 이렇게 움직이고 모양이 색이 움직이는 것을 표색이라고 합니다. 현색, 형색, 표색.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은 그걸 한번 짚어놓고요. 그 중에 현색의 12가지 중에 하나인데 현색을 보겠습니다. 2페이지 보면은 황, 청황, 적백. 우리 흔히 이제 청색은 울발라하여, 황색은 구물도하여, 적색은 파드메요, 백색은 분다리카라 뭐 이래가지고 법화경도 흔히 보면은 청황적백 나오죠. 그 청황적백도 뭐 다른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이 백색은 근본색이라고 그래 말씀드렸고, 저기 청색, 황색, 적색은 다름 아닌 삼원색입니다. 삼원색. 그렇게 옛날 어른들이 그냥 이렇게 막 던져 놓은 것이 아니라 근본을 궁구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 쓰는 사람은 별 솜씨 없어요. 보이지 않는 것을 이제 쓰죠. 보이지 않는 것은 어디서 나오냐라면은 평소에 연습을 안 했는데도 보이는 걸 계속 오래오래 연습했던 사람은 어떤 사태가 딱 돌입하면은, 예를 들면은 축구선수, 어떤 유명한 선수가 있으면은 한 번도 연습 안 한 것 같은데 어떤 상황이 되면은 그 어려운 동작을 고난이도로 해가지고 골을 성공시킵니다. 그거는 평소에 지금 여기 이 화엄경이라든지 이런 데 경전 속에 나오는 말씀들이 그렇습니다. 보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멈춰서서 오랫동안 관찰하다 보니까 안 보이는 것까지 꿰뚫었다는 거죠. 보이는 생각이 이렇게 아는 거는 별거 없지요.
그 다음에 운, 연기, 그 다음에 뭐 하, 연기, 그 다음에 티끌, 항사 같은 거지, 그죠? 항사도 다 나왔네. 풍치기 세토라, 바람이 불어서 미세한 황사를 날린다. 옛날에 근데 이까지 막 다 하는 거야. 안개, 무, 그림자. 그 다음에 10번째가 뭡니까? 광. 광은 태양빛을 가르친다. 지일념이요. 명이라고 하는 것은 지월성 보주 전등 광념이라. 분개불 번쩍 치고 뭐 달이 비치고 별이 빛나고 이런 것은 뭐에 해당한다? 광명 중에도 명에 해당하고, 그죠? 이렇게 세밀하게 나눠놨어요. 그 다음에 암, 전년 무법 견물이라. 암이라고 하는 거는 깜깜해가지고 한 물건도 볼 수 없는 칠흑 같은 걸 갖다가 암이라고 이렇게 하네요. 그렇게 현색이 있고, 그 다음에 형색은 옆에 뭐 그렇게 장단 방원 있죠? 길고 짧고 원하고 둥근 거, 뭐 티 나오고 들어가고 삿대고 바르지 못하고 뭐 바르고 바르지 못하고 이런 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 3페이지 보면 표색은 무릇 오인 행 주 자와 가고 오고 주고받고 치사, 그죠? 굴신, 굽히고 펴고 하는 등 종종 동작 형태를 현연가 표시하 어외라, 바깥으로 표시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하여금 영인으로 못 경게 이랍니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주정자다. 뭐 이렇게 하면 이게 저 뭡니까? 표색이라, 표색. 그죠? 표색, 현색, 형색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광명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방강한다 할 때 지 2번째입니다. 두 번째 보이십니까? 지 보살지 발광이라, 보살이 빛을 발하는 것을 광명이라고 하는데 범어에는 파르바라고 한다. 이것은 또한 보살의 발광을 광이라고도 하며 또 야유 불보살 자신이 발출지 광이라, 불보살의 스스로의 몸에서 발출하는 빛을 광이라고 하고, 빛을 발해가지고 다른 걸 비추면은 뭐랍니까? 명이라고 하거든요. 조사물체지광이라, 다른 물체를 비추는 빛은 그래서 뭐랍니까? 명이라고 한다. 그래, 광명을 갖춰서 구유 광명은 모두 다 흑암을 파제하고 파제 간탐한 거 있죠? 파제 깨뜨려서 제거하고 뭘 나타냅니까? 진리의 작용을 창현하는 것인데, 이것은 불보살의 신체상의 몸 위에 돋아난 발출한 바의 빛이다. 또 일컬어서 다른 말로는 색광이라 하고 신광이라 하고 외광이라 하게 하는데, 이러한 말, 이에 대한 말로서는 지혜에 대해 가지고 지혜는 구유, 조견, 사물, 사물을 조견하는 진상의 작용이다. 지혜는 모든 두두물물을 대할 때, 아, 이게 무슨 짠 소금인지, 이 짠 그 달달한 설탕인지 이것이 확실히 구분하는 것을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일컫기를 심광이라 하기도 하고 지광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뭐 돈 주고 살 수도 없고 본래 구족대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마음포장이죠. 그래서 화엄경을 야무지게 보면은 자기가 보배고 자기가 부자인 줄 아는데 그걸 이제 잘 모르면은 다른 데 욕심이 있는 것이죠. 뭐 지혜광이라고 하고 또 다른 말로는 뭡니까? 내광이라고 하죠. 그 육조스님의 금강경 서문에 보면 이렇지 않습니까? 진의 심경이라, 안에 마음의 심경을, 내 심경을 봐버려야 금강경을 제대로 보는 것이, 글자 금강경은 입으로는 그렇게 많이 외우고 하지만은 영험이 없고 광명이 불생이라. 아무리 입으로만 외워도 화엄경을 눈으로만 아무리 봐도 광명이 안 나온다 그러죠. 청량국사 같은 분은 어떻습니까? 청량소초를 다 썼는데 이 불을 다 꺼도 이 눈에서 이 안광이 나왔다 하잖아요. 안광이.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보다가 눈 다 베려버렸잖아요, 지금. <laughs> 자, 그 다음에 내광이라고, 그렇게 부처님의 광명은 가히 구분하자면은 상광과 원광과, 상광이 있고 현기광이 있어요. 현기광은 우리 흔히 말하는 뭡니까? 방광이라, 방광. 자, 여기 보십시오. 상광은 항상 있는 빛은 제가 원래 가지고 존재하는 제 빛이고, 순간순간 따라 사람이 이제 뭐 꽥 하고 뭐 발광을 하잖아요. 한 번씩 빛을 내면 그때는 방광이라고 그래요. 빛을 냈다. 그 빛을 왜 내느냐? 그 형편에 맞추어서 미간에서 내야 될 때도 있고, 발바닥에서 내야 될 때도 있고, 머리 꼭대기에서 내야 될 때도 있고, 그렇게 하는 것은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자비심으로서 처처에서 무릎에서 방광할 수도 있고, 그죠? 세주묘원품 지나서 여래현상품 어디서 나왔습니까? 처음에 중치관에서 40개나 되는 입, 여기 구문, 면문에서 방광을 했고, 법을 설해서 일체 중생을 다 제도하겠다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40가지 이제 질문에 대해 가지고 낱낱이 지금 응대하고 응답하는 대목 아닙니까?
40가지 질문이나 부처님께서 40개의 치아를 가지고 계신 거하고 한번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제 답이 또 나오죠. 상강은 일반적으로 부처님께서 항상 오로라를 가지고 있는 그것은 위 일심 혹은 일장지 원광이라 부처님 주변에 둥그렇게 왜 그 저기 있네요. 그죠? 저렇게. 그죠? 저도 혹시 안 됩니까? 안 되면 <laughs> 다른 거라도 좀 비춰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일장의 원광이 있고 그 다음에 반광은 따로 되는데 이 밖에 반광철을 의지해서 갖지 아니한데 다시 두 가지를 나누는데 한 가지에서는 발 자 스스로의 전